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을 믿고 따라가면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성경 말씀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입니다. 이 말씀을 여러분 진짜 묵상하고 말씀을 믿어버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겠어요? 오늘 가나에서 두 번째 표적입니다. 첫 번째 기적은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을 우리 봤어요. 근데 오늘 두 번째 기적은 왕의 신하의 아들이 있는데 아들이 병이 들어 죽을 상황이에요. 그런데 왕의 신하는 지금 가나에 있습니다. 아들은 30km 떨어진 가버나움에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믿어버리니까 시공간을 초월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지금 봤어요. 근데 이 사람의 고백을 자세히 보면 예수님만이 내가 모시고 있는 헤롯 왕보다 위에 계신 주인이라는 고백을 해요. 주여, 이 말은 퀘리어스, 나의 모든 주권이 당신에게 있습니다. 당신은 내 인생의 주인입니다라고 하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바꾸는 사실적인 믿음의 고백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내 아들이 살아있다 하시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니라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믿는 순간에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확신합니다. 그래서 2023년도 시공간 초월하는 말씀의 능력 안에 있으면 여러분의 인생 끝나요. 예수님은 내 인생의 주인이시다. 그때부터 말씀은 능력으로 역사하는 거예요. 복음 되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것이 먼저입니다. 믿는 순간에 하나님 만나는 새로운 살길이 열려지고, 믿는 순간에 죄와 저주에서 해방을 받고, 믿는 순간에 영적 상태가 마귀 자녀에서 하나님 자녀로 바뀌어지는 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 담겨지기 시작할 줄 확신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믿음 안에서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정확한 말씀을 주실 줄 확신합니다. 그 말씀을 묵상하면 길이 보입니다. 평생 가야 할 길이. 오늘 이 말씀만 따라가 보세요. 진짜 믿고 따라가 보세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반드시 있게 될 줄 확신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에서 있게 하시는 능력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죽은 자를 살릴 수 있는 재창조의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살아 있습니다. 오직 말씀 안에서 믿음의 기도로 집중해 보세요. 내 기도 제목 다 버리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 제목만 찾으면 돼요. 지금부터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그림을 그리세요. 진짜 하나님이 원하는 그림을 그리세요. 믿음으로 말씀 안에서 그림을 그리면 하나님이 그 그림에 응답하실 수밖에 없게 돼 있어요. 24 집중하세요. 말씀과 기도와 전도를 늘 생각하고 확인하는 한 주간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25응답이 와요. 25응답을 확인하고 누리면 내 삶은 만족함이 누려지게 돼 있어요. 이야, 진짜 멋있다. 더 이상 필요한 게 없다. 그리스도 안에 다 있구나. 요거 붙잡고 청사진대로 그린 대로 작품이 나오는 2023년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